주님을 향한 마음, 러빙힐 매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과 함께 온전히 이 시간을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머릿속에 복잡한 것들 다 내려놓고 잠시 생각을 비우고 오직 말씀만 채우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그 사모함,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기를 사모하는 그 간절함을 받으시고 이 시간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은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 드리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사모하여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시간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깨달아지는 은혜 더하시고 그 말씀의 권능에 사로잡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사로잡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드리기 원하는 찬양의 제목은 주를 위한 이곳에입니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님 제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님 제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님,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의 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
내 삶의 주인 되신 주님, 나를 향한 주님의 선하신 뜻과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내 삶의 주인 되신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 다른 것들을 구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다른 것을 구하지 않겠습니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그 어느 것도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님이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찾으시고 다 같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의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제 오늘 주님 말씀 다시 읽고 깊이 생각하며 하나하나 살펴 읽고 묵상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원하는 세미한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말씀 가운데 깨닫고 사로잡히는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주님 닮아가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와 능력을 덧입기를 사모하며 다 같이 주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드디어 고넬료와 사도 베드로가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하나님이 섭리하신 모든 것 속에서 순종했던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대화가 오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이 대화 속에서 두 사람의 모습은 놀랍습니다.
이 두 사람의 모습 속에서 자기를 드러내거나 자기를 자랑하는 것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그리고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섭리하심, 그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놀라운 모습입니다. 가끔 어, 교회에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이야기하는 걸 가만히 듣다 보면 하나님을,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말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고 자기 자신이 드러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긴 하셨는데 그 모든 영광은 결국 자기가 잘해서 혹은 자기의 것으로 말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우리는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정말 조금만 방심하면 모든 일을 할 때 또 누군가 대화할 때 내 자신을 드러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의도하는 경우도 있지만 의도하지 않고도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베드로와 고넬료의 대화를, 대화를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그 기다리던 베드로, 천사가 꼭 초청하여 만나라는 그 베드로가 찾아왔을 때 고넬료는 발 앞에 엎드려 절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말합니까? 나도 너와 똑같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무엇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게 하셨다라는 걸 드러내지요. 그리고 고넬료가 한마디 한마디 해갑니다. 그런데 그, 그 말 속에도요, 자기가 뭘 잘해서 라는 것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셔서 당신을 부르게 하셨고 이렇게 만나게 하셨다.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말하죠. 우리의 모습이 이 고넬료와 또 베드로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서, 내가 잘나서 내 능력으로 소유하고 있는 것이 단 하나도 없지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누군가와 대화할 때도 나를 드러내지 않고 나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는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가 변해가야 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우리 스스로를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언젠가 어느 순간에라도 나를 드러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깊이 깨닫고 마음에 새기고, 누구를 만나서 어떤 대화를 나누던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해 은혜를 부어주신 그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는 은혜를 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내가 오늘 무엇을 자랑하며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점검해보는 그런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 과연 난 무엇을 자랑하고 또 무엇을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 나를 자랑하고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고 내 능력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 나를 스스로 잘 살펴보게 하여 주시고 오늘 베드로가 그리고 고넬료가 보여주는 이 아름다운 대화의 모습, 서로를 통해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 이와 같이 역사하셔서 우리 둘이 만나게 되었다는 그 아름다운 대화의 모습, 우리가 누구와 대화를 하든 누구와 무엇을 하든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에 은혜를 부어주신 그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주의 영광을 위해 하라라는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날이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나의 삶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여드리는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